Summers have been getting hotter, but you know, it's never this bad. We've never experienced anything in the forties in Vancouver.
Climate change is driving the dangerous confluence of extreme heat and prolonged drought. We're seeing wildfires of greater intensity that move with more speed.
네, 요 며칠 새 천둥, 번개, 소나기까지 변덕스러운 날씨 경험하셨죠. 일부 지역에선 강한 회오리 바람도 불었습니다. 최근 기상 상황 그리고 장마 소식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KBS 재난미디어센터 이정훈 기상 전문 기자 나왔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세요.
자, 먼저 그제 충남 논산에서 회오리 바람이 불어서 뭐 전봇대도 부러졌다고 하고요. 또 피해도 굉장히 컸다고 하는데 이게 왜 갑자기 이렇게 회오리 바람이 불게 된 거죠?
예, 그제 오후에 충남 논산 지역에서 그러니까 소나기가 내리던 중간에 이런 현상이 관측됐는데요. 어, 그림을 보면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보시면은 평온한 농촌 지역인데 약간 좀 소나기가 오는 것 같더니 저렇게 비닐하우스 위쪽이 뜯겨나가면서 자세히 보시면은 원형으로 회오리 치면서 상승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음, 음, 가운데 부분이요. 네.
그렇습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회오리 바람인데 사실 이때 이 지역에 기상 관측소가 없다 보니까 정확히 이 바람에 대해서 기상청이 뭐 명확한 설명은 내놓지 않았어요. 근데 이 현상에 대해서 영상을 본 바로는 이게 어떤 회오리 바람이다. 그리고 해외에서는 뭐 토네이도라고 하고 국내에서는 뭐 용오름 현상이라고 하죠.
음.
이런 거에 작은 규모로 나타난 것으로 보인다. 이렇게 얘기를 했거든요. 이런 현상이 왜 생기냐 하면은 그림에서 보시는 것처럼 비닐하우스가 아주 위로 뜯겨나간 모습이죠.
음.
근데 이 얘기는 그러니까 상승 기류가 굉장히 강했다는 건데 이 얘기인즉슨 대기가 안정하지 않고 위아래로 굉장히 요란스럽게 섞이면서 대기가 불안정했기 때문에 이런 현상이 발생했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이 회오리 바람 앞, 앞서 말씀하셨는데 다른 나라에서 부는 토네이도 이런 것들은 저도 많이 본 기억이 있는데 국내에서는 거의 없거든요.
예.
그러면 이게 어쩌다 한번 나타나는 현상입니까? 앞으로, 앞으로도 자주 나타날 수 있는 건가요?
예, 사실 국내에서 뭐 전혀 없지는 않았고 과거에도 종종 있기는 했습니다만은 분명히 최근에 많이 관측되고는 있습니다.
네. 네.
이게 아무래도 많은 영상으로 좀 확보돼서 그런 거일 수도 있기는 한데 과거의 사례들도 한번 좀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이천십사 년 유월에 있었던 경기도 고양의 용오름인데요. 보시는 것처럼 정말 용오름이라는 표현처럼 용이 승천하는 것처럼 긴 물 기둥이 형성돼 있죠. 이게 한강에서 아까 보셨던 그런 회오리 바람이 한강물을 끌어올리면서 저런 용오름 현상이 관측됐었는데요. 당시에 하우스 농가에서 십육억 원이 넘는 재산 피해가 생겼었고, 이때는 레이더를 통해서 저 용오름이 선명하게 관측이 됐는데 지름이 한 일 킬로미터 정도 됐다고 하고요. 최대 풍속이 초속 육십 미터, 이 정도면 우리가 겪었던 역대 가장 강한 태풍 정도의 위력입니다. 이 정도로 관측이 됐습니다.
음.
또 다음 영상도 한번 볼게요. 어, 이천십구 년에는 충남 당진에서 이렇게 용오름이 또 관측이 됐는데요. 보시면은 이곳이 현대제철 당진, 어, 제철소입니다. 보시면 지붕이 날아가서 인근에 수킬로미터 떨어진 지역까지 이 파편이 어, 맞아서 피해가 발생하기도 했고요. 여러 가지 시설물 피해가 있었던 현상이고요. 어, 지난해에도 인천에서 또 용오름이 관측되기도 했습니다.
음.
이 과거에는 주로 뭐 울릉도를 비롯한 동해상이나 제주도 인근 해상에서 주로 바다에서 관측이 됐었는데 최근 들어서 이렇게 서해안 지역에도 많이 관측이 되고 있습니다.
국내에서도 자주 최근에 발생을 했군요.
그렇습니다.
자, 최근에 그 갑자기 내리는 비, 그 소나기를 많이들 경험을 했는데 이게 근데 장마가 아니에요?
예. 그렇습니다. 아무래도 장마는 오랜 기간 계속해서 또 장마전선에 의해서 내리는 비를 뜻하는데 최근의 비는 형태를 봐도 짧은 기간에 좁은 지역에 내렸었죠.
네.
장마는 좀 다른 현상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 원인을 설명을 그래픽을 보면서 한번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어, 보시는 것처럼 최근 한반도 오 킬로미터 상공에는 영하 십 도 이하의 찬 공기가 머무르고 있었는데 낮에는 이제 햇볕이 굉장히 뜨거워지면서 한낮 기온이 한 삼십 도 안팎까지 올랐죠. 그러니까 상하층의 기온 차이가 거의 뭐 사십 도 정도 벌어지는 건데 이렇게 위아래로 기온 차가 커지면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상하로 공기가 어지럽게 섞이게 되고 소나기 구름과 함께 아까 봤던 용오름이나 우박 이런 현상들이 발생하게 되는 겁니다.
음, 거의, 거의 매일 비가 와서 저는 장마인 줄 알았었는데 그러면 장마는 언제 오는 거예요?
네.
보통상 유월 말에 오지 않나요?
예, 올해 장마가 참 늦죠. 사실 통상 제주도에서 한 유월 십구일 정도에 시작하고 중부나 남부지방도 유월 하순에는 보통 시작하는데 지금 벌써 칠월이잖아요.
네. 네.
그래서 이미 한 열흘 이상 정도 늦은 시기입니다. 이게 왜 그랬냐 하면은 이것도 한번 그래픽 보면서 설명드릴게요. 어, 최근에 좀 전에 보신 것처럼 삼, 한반도 상층에는 찬 공기가 머물고 있어서 저기 지금 중국 남부에서 일본 남쪽에 보이는 게 장마전선 구름대인데 이 장마전선의 북상을 저지하고 있는 상황이었어요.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우리나라는 대기가 불안정해서 소나기가 내렸는데 이게 계속 지속되지는 않고 최근 들어서 이렇게 상층의 찬 공기가 약해지면서 장마전선이 북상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지금 기상청 예보대로라면은 오는 토요일에 전국적으로 장마가 시작될 것으로 예보가 됐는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년보다 열흘 이상 늦어지면서 삼십구 년 만에 칠월에 시작하는 지각 장마가 될 걸로 보이고 있습니다.
음, 이번 주 토요일부터 장마가 시작된다, 전국적으로요.
네, 토요일 전국적으로 비가 예보돼 있습니다.
자, 우리나라 연 강수량의 사분의 일이 장마철에 집중된다고 하는데요. 그렇기 때문에 장마철에 비 피해 대비를 잘해야 될 것 같습니다. 해마다 장마철 집중호우 피해가 큰데 먼저 영상 보고 와서 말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갑자기 물이 차가지고요. 이제 못 나오는 거예요.
그럼 몇 시간 만에 이렇게 나오죠?
아, 아침 아홉 시부터 시작해가지고 지금까지요.
그 이렇게 일 년을 가까이 지금 이렇게 고통을 겪고 있거든요. 장마가 딱 오기 전에 이거 좀 얼른 해줘야 되는데.
자, 주말부터 본격적으로 장마 시작이 되면 이제 비 피해도 우려가 되는데 미리 예방법을 좀 알려주셔야 될 것 같아요.
예, 일단 주말 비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은 장마가 늦게 시작했는데 시작부터 많은 비가 예보됐습니다.
네.
그래서 토요일 밤부터 일요일 사이에 전국에 최대 백오십 밀리미터가 넘는 많은 비가 예보됐거든요.
아, 많이 오군요.
시작부터 사실 이렇게 많은 비가 오는 경우가 드문데 그래서 올해는 특히 더 미리 대비가 중요할 것 같습니다.
네.
근데 사실 이제 장마가 거의 코앞으로 다가와서 이제 뭐 큰 시설물을 뭐 교체하거나 이런 대비는 어렵겠죠. 그래서 작게나마 할 수 있는 대비들이 중요할 텐데 우리가 좀 주변에서 할 수 있는 것들 중에 가장 중요한 게 배수로입니다.
네. 음.
배수로가 막혀서 군데군데 침수되는 게 경우가 많거든요. 그래서 겨울 동안에 낙엽이 쌓였거나 아니면 쓰레기나 이물질이 들어가서 배수로가 막힌 부분들, 이런 것들 지금부터라도 앞으로 하루 이틀 동안에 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이런 것들 잘 제거하시는 게 중요할 것 같고요. 특히 뭐 붕괴나 산사태 위험이 있는 지역 같은 경우는 사실 최근에 소나기 때문에 또 지반이 약해진 곳들이 꽤 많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이런 지역에 계신 분들은 대피소 정보나 미리 비가 많이 왔을 때 이동할 수 있는 지역들의 위치를 잘 찾는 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자, 지금까지 장마 전망 그리고 집중호우 대처법 알아봤습니다. 이정훈 기상 전문기자였습니다. 수고했습니다.
고맙습니다.